블랙핑크가 또 하나의 14억 뷰 뮤직비디오를 추가하며 막강한 글로벌 존재감을 다시금 입증했다. 15일 YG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블랙핑크의 마지막처럼 뮤직비디오는 전날 오후 10시 46분께 유튜브 조회수 14억 회를 넘어섰다. 지난 2017년 6월 22일 공개된 지 약 7년 3개월 만이자 13억 뷰 고지를 밟은 후 1년여 만에 달성한 대기록이다. 발매된 지 7년이 훌쩍 지난 곡임에도 꾸준한 상승 추이를 이어가고 있어 블랙핑크를 향한 글로벌 음악 팬들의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을 짐작하게 한다. 이로써 블랙핑크는 46편의 억대뷰 유튜브 콘텐츠 가운데 14억 뷰 이상의 영상을 총 5편 보유하게 됐다. 앞서 두두두두, DDU DU DDU DU 22억 뷰, Kill This Love 20억 뷰, 붐바야 17억 뷰, 뮤직비디오와 How You Like That 안무 영상 16억 뷰, 이 같은 조회수를 달성했었다. 마지막처럼은 중독성 있는 리드 신스와 로맨틱한 가사가 특징인 댄스곡이다. 이 노래는 지금까지 미국과 영국을 포함한 74개국 아이튠즈 송 차트에서 1위에 올랐으며 월드와이드 차트 정상을 차지했다. 또 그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K-팝 비디오로 선정되기도 했다. 한편 블랙핑크는 명실상부 유튜브 퀸으로서 위상을 공고히 하며 K-팝 걸그룹 역사의 한 획을 긋고 있다. 이들의 공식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는 전 세계 남녀 아티스트 통틀어 최다 수치인 9,480만 명 이상이며 콘텐츠 누적 조회수는 367억 회를 넘어섰다.